안녕하십니까, 최고구입니다. 4월 1일 종가 베팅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종목은 뷰윅스입니다. 뷰윅스. 주가는 34,000원대 여기서 쭉 빠졌습니다. 최근 들어서 약간의 그 매집봉 같은 캔들도 나왔고요. 61선이 좀 받치고 있는 듯 합니다. 그래서 요거 한번 종가 베팅 한번 들어가기 위해서 제가 주문을 내놨습니다. 주문을 내놨고, 자, 그리고 주봉도 한번 보실게요. 주봉도 그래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조정을 상당히 받았습니다. 여기서부터 지금 빠지기 시작해서 좀 횡보하고 있는데 뭐 이 구간 뭐 나쁘진 않습니다. 올해 한번 또 급등 한번 기대해 보고요. 뷰윅스 한번 29,000원, 저는 조금 위에다 올려놨거든요. 종가에 아마 체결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이 라인, 이 포지션 아주 좋은 구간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난티. 아난티도 제가 요것도 주문을 내놨는데 여기서 한번 크게 한번 오르고요. 그냥 쭉 빠졌습니다. 제 생각에는 이렇게 줄을 한번 딱 그어보면요, 뭐 한 요 정도에서 끼워 맞춘다면 요 정도 딱 끼워 맞출 것 같아요. 뭐 여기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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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를 딱 찍고 다시 한번 또 급등 예상됩니다. 거래량은 별로 없는데 뭐 그래도 99만 주, 오늘 한 100만 주 정도 될 것 같네요. 요것도 지금 제가 주문을 내놨습니다. 나쁘진 않고요. 자, 주봉도 이때 되면 이제 한번 치고 올라가겠죠. 자, 월봉도 마찬가지고요. 연봉이 참 보기 좋습니다. 연봉. 요때쯤 되면 2년 정도 조정을 좀 받았네요. 올해 한번 다시 급등 기대해 보고요. 오늘 제가 아까 영상 찍을 때 1시 40분 정도 찍었을 때 이게 금양 그린파워가 급등을 했습니다. 저는 뭐 그때 아까 20% 올리는다는 게 18%에 그냥 던져놨었는데 이게 급등을 했습니다. 이거예요, 오늘. <laughs> 오늘 제가 사가지고 오늘 그래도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아침에 사가지고 18% 정도 먹고 나왔네요. 다는 먹고 나오고 제가 한 2% 정도 올랄 때 제가 사가지고 오후장 들어서 급등, 뭐 풍력 좋은 소식이 하나 떴더라고요. 그래서 아까 28% 갔을 때 조금 배가 아팠습니다. 18%에 팔았는데, 아씨, 대부분이 이런 장기평이 있으면요 여기까지 가거든요. 근데 오늘 뚫어버렸습니다. 아, 거의 뭐 10%를 날려버렸네요. 같네요. 제가 사실 뭐 15%, 18%까지는 뭐 그냥 던지고 나옵니다. 이거 여기 계단식으로 갈 줄 알았는데 꾸역꾸역 갈 줄 알았는데 이게 강하게 오늘 급등을 하는데 이런 경우 잘 없었거든요.
그리고 코리아나 오늘 백화점 코스메틱 관련주들이 또 오늘 좀 올랐고요. 마녀공장, 그 다음 마녀공장도 오늘 올랐는데 빠져버렸어요. 내일 한 번 더 기대해 봅니다. 이엠넷도 지금 살짝 보기 좋고요. 지금 여기 있는 보이는 주식들 다 가지고 있습니다. 저는 완전 분산 투자이기 때문에 지금 키움 계좌에도 가지고 있고요. 키움 계좌에 이렇게 많이 줄었네요. 이게 어제 마이너스 한 20몇만 원이었는데 팍 줄었습니다. 27,000원 됐네요. 이게 많이 달라붙었어요. 레이가 많이 달라붙었고요. 초록초록 빠졌고 또 오른 종목도 핑거스토리 드림, 그 다음에 아미노로직스, 웰컴텍, 비트컴퓨터 이런 것들이 지금 소록소록 올랐습니다. 올해도 여기 키움증권 이 계좌도 한 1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S트래픽도 지금 급등을 했고요. 금양 오늘 잘 팔아먹고 나왔습니다. 아주 기분 좋습니다. 그리고 대모, 오늘 대모가 좀 기대했었는데 아쉽게도 오늘 많이 오르지를 못했어요. 한번 요것도 한번 크게 오를 것 같아요. 나라셀라는 오늘 급등을 했었는데 좀 밀려버렸습니다. 그래도 뭔가 있습니다. 이거 자꾸 자꾸 찌릅니다. 저거 찌릅니다. 그리고 청담글로벌도 지금 한 살짝 올랐는데 저는 이때 사놨습니다. 이때 샀다가 지금 61선을 타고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좀 더 살 거라 했었는데 오늘 그래도 올라가네요. 내일 한번 급등 기대해 봅니다. 저는 이 주식을 살 때 이렇게 급등할 때 따라가진 않아요. 될 수 있으면은 꼭 제가 사면 빠지거든요. 팔고 나면 또 올라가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신 분들을 <laughs> 위해서 저는 그냥 내버려둡니다. 그럼 올라가면 팔고요. 뭐 더 올라가면 알 수 없고. 그래서 오늘은 뷰윅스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. 이 차트 라인 참 보기 좋아요. 요거랑 그리고 여기랑 한번 포인트라 봅니다. 여기서 포인트라 봐야 되겠죠. 딱 341선 딱 터치하고 떨어지는 주식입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뭔가 있습니다. 이것도 지금 여기서 쭉 횡보하고 있고요. 이제는 좀 반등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지금 아난티가 체결이 됐네요. 아난티가 체결됐고, 그 다음에 오늘 아침에 산 그게 아남전자는 뭐 올라가지를 못하고 그냥 좀 아쉽네요. 아남전자. 요것도 좀 아침에 괜찮았는데 아침에 올라갈 듯 했습니다. 아침에도 아남전자가 갈 듯 했는데 여기서 그냥 밀려버렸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뷰윅스가 체결이 됐네요. 뷰윅스 체결됐고요. 뭐 오늘 금양 그린파워 가지고 뭐 하루 일당 14만 3천원 더 수익이 났네요. 그래도 광명전기도 지금 살짝 올라와 있고요. 그 다음에 테스는 안 팔았습니다. 테스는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아메카닉도 지금 올랐고요. 이것도 한번 크게 오를 것 같아요. 지금 마이너스 2,597만원이네요. 이게 어저께 지난주에 마이너스 2,730원 뜬 것 같은데 오늘 하루 만에 또 폭 좀 줄었습니다. 다시 또 이 줄었다 늘었다 합니다. 센서뷰가 또 좀 제가 그저께 사놨던 종목인데 금요일날, 목요일날, 금요일날 샀던 종목인데 오늘도 살짝 21선을 잡아주면서 반등하면서 급등 가능성 충분히 보입니다. 센서뷰, 그리고 RF텍도 지금 살살살 올라왔고요. 와이어블도 제가 이때 사가지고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참 모습이 참 좋습니다. 한번 슈팅, 슈팅, 또 슈팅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현대이지웰도 제가 이때 사가지고 요것도 현대이지웰도 금양 그린파워처럼 차트가 좀 약간 비슷합니다. 오늘 급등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내일 한번 급등했으면 좋겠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종가 베팅은 끝났고요. 두 종목 사드렸습니다. 지금 요즘에 그래도 오늘 첫날 조금 수익이 나서 그냥 하루 일당 벌었네요. 뷰윅스, 아난티 좀 활발한 거래로 좀 수익을 내야 되는데 약간 좀 저는 조심하고 있습니다. 주가는 또 많이 오른 상태고 또 좀 조정 좀 받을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리고 또 총선 끝날 때가 다 됐지 않습니까? 4월 10일 날 꼭 선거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투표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저도 꼭 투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오늘 즐거운 장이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